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주고 싶어. 나에게 커다란 행복을 준 너에게 때론 마음 아프고 때론 눈물도 흘렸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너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을 테야. 햇님보다 달보다 더 소중한 너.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주고 싶어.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 날 가장 사랑하신 예쁜 우리 엄마. 때론 마음 아프고 눈물 흘리게 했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 정말 사랑해요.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 엄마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 엄마 사랑해요.
아, 네, 안녕히 가세요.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나는 네가 좋구나. 파란 머리 천사 만날 때는 나도 데려가 주렴. 피아노 치고 미술도 하고 영어도 하면 바쁜데 너는 언제나 공부를 하니 말썽쟁이 피노키오야. 우리 아빠 꿈속에 오늘 밤에 나타나 내 얘기 좀 잘해줄 수 없겠니? 먹고 싶은 것이랑 놀고 싶은 것이랑 모두 모두 할 수 있게 해줄래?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나는 네가 좋구나. 장난감의 나라 지날 때는 나도 데려가 주렴. 숙제도 많고 시험도 많고 할 일도 많아 바쁜데 너는 어째서 놀기만 하니? 청개구리 피노키오야. 우리 엄마 꿈속에 오늘 밤에 나타나 내 얘기 좀 잘해줄 수 없겠니? 먹지 마라 살찐다 하지 마라 나쁘다 그런 말 좀 하지 않게 해줄래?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나는 네가 좋구나. 파란머리 천사 만날 때는 나도 데려가 주렴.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고 독서실 가면 바쁜데 너는 어째서 게으름 피니 책도 피노키오야. 엄마 아빠 꿈속에 오늘 밤에 나타나 내 얘기 좀 잘해줄 수
여진은 지진 발생 후 며칠 또는 길게는 몇 년까지도 지속될 수 있습니다. 기상청 지진 조기경보와 날씨 알림 앱과 함께라면 지진 빠르게 알고 대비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아. 아, 아, 아.
네. 뭐 재난방송 할 때는 마이크로 오 초 이상은 차이가 나는데 근데 일반 시청할 때랑 네,
기계는 문제 없어요.
그러면
전하는 게
진짜요?
신호가 안 들어오나 봐, 그거 아니지.
선생님 저 유튜브로 실시간 방송하는 거 이제 배워가지고 되거든요, 지금. 지금 저게 실시간 방송이 되고 있는 건데 안 되는 그 삼 학년 삼 반은 그냥 이걸로.
이종섭 주 호주 대사가 일시 귀국하면서 민주당을 비롯한 야권은 이 대사 해임과 함께 채상병 사건 외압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사 귀국이 민심에 대한 반응이라며 공수처의 신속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 강북을 후보로 결정된 조수진 변호사가 다수의 성폭력 피해자를 변론했다는 논란 끝에 후보직에서 사퇴했습니다. 후보 등록 마감일인 오늘 세 번째 후보를 결정하게 된 민주당은 새 전략공천 후보 지명 등을 놓고 고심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병원을 이탈한 전공의들에게 다음 주부터 면허 정지를 통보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의대 교수들은 진료 시간을 주 오십이 시간 이내로 줄이고 다음 달부터 외래 진료도 줄이겠다고 맞서 더 큰 의료 차질이 우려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이종섭 주 호주 대사가 일시 귀국하자 야당은 공세를 이어갔고 여당은 공수처와 야당이 답할 시간이라고 반격했습니다.
관심은 공수처가 이번에 이 대사를 소환할지인데 공수처 수사 상태를 볼 때 소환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남호 기자입니다.
아니, 하나만 보면 되니까.
민주당은 이종섭 대사를 즉시 해임하고 다시 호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종섭 대사는 행사 때문에 귀국한 것 그 자체로 마치 국민의 뜻을 존중하는 것처럼 포장하려 하지만.